구급출동, 구급출동, 구급출동. 신고자는 30대 남자이고 본인이 직접 신고 단순 주취자의 외상은 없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특이사항은 신고 당시 신고자가 욕설을 하고 있는 상황, 출동 대원들은 웨어러블을 송출하고 현착 시 현장활동 상황 속보 바랍니다. 대원들은 안전하게 현장활동하기 바랍니다.
괜찮으세요? 신고하셨죠?
야, 왜 늦게 와?
저 vital 체크만 잠깐 할게요. 한번 만져.
말 시키지 마!
아, 뭐야 이거. 선생님 불편하세요?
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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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지 말라고 했지!
혈압 제거 제가 떼드릴게요. 잠시만, 잠시만 떼드릴게요.
야, 다 세우라고!
상황실 상황실 여기 세종 306.
야,
여기 상황실. 40대 남성 주취자 이송 중 폭행 사건 발생. 즉시 소방 특사경 출동 요청 바람.
소방특사경 현 위치로 즉시 출동시키겠음. 구급차는 갓길 정차 후 추가 피해 없도록 안전 확보 바람.
넌 뭐야, 이 새끼야! 이 새끼가!
귀하를 현 시간부로 영장 없이 긴급 체포합니다.
선생님 지금 소방기본법상 소방활동 방해죄 위반하셨어요. 소방활동 방해죄는 징역 5년 이하 5천만 원 이하 벌금형입니다.